저요. 종신보험을 20년 넘게 꼬박꼬박 냈는데 이게 죽어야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즘 국민연금도 얼마 안 되고 통장은 자꾸 바닥나는데 이 보험금을 미리 좀 받을 수는 없나요? 자식들한테 물려줄 생각으로 든 건데 정작 저는 지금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서요. 그런데 해지하자니 아깝고 이거 참 난감합니다. 뉴스를 보니 저 같은 사람을 위해 새로운 상품이 나온다고 하던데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이 좋은 제도라고 인정해서 화제가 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가 10월 30일부터 출시된다는 뉴스 들어보셨나요? 바로 여러분이 평생 성실하게 납부하신 종신보험, 그 사망보험금을 살아계실 때 미리 받아서 쓸 수 있는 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십니다. 종신보험은 무조건 죽어야 받는 거다, 해지하면 손해다, 자식들한테 물려주려고 든 건데 내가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은퇴 설계 상담을 해온 재무설계 전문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노후 생활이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이 제도의 개념과 자격 조건, 수령 방법과 금액, 장단점 및 신청 절차를 차근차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입하신 종신보험, 원래는 돌아가셔야 자녀들이 받는 돈이잖아요. 이걸 이제는 여러분이 살아계실 때 연금처럼 나눠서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큰 쌀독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쌀독은 원래 자식들이 나중에 물려받을 재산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매일 먹을 쌀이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그 쌀독에서 조금씩 꺼내서 드셔야 합니다. 전부 다 꺼내는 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매달 조금씩 꺼내서 쓰는 겁니다. 그래도 쌀독에는 여전히 쌀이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자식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망보험금 유동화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종신보험이라는 쌀독에서 필요한 만큼만 미리 꺼내서 생활비로 쓰는 겁니다. 보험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해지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일부를 미리 당겨서 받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의 사망보험금이 1억 원이라고 칩시다. 이 중에서 최대 90%까지, 그러니까 9천만 원까지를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1천만 원은 장래 비용이나 상속금으로 남겨둡니다. 그리고 이 9천만 원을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기간 동안 나눠서 받습니다. 최소 2년 이상이면 됩니다. 10년, 15년, 20년 이렇게 나눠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김영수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67세이신 김 어르신은 30년 전에 종신보험을 가입하셨습니다. 매달 8만 7천 원씩 20년 동안 꼬박꼬박 내셨습니다. 총 2,088만 원을 납부하신 겁니다. 이 보험의 사망보험금은 1억 원입니다. 김 어르신은 이 돈을 두 아들에게 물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생활비가 너무 부족한 겁니다. 국민연금으로 월 65만 원 받으시는데 집세 내고 나면 생활비가 빠듯합니다. 병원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담을 오셨습니다. 종신보험을 해지해야 하나 고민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 유동화 제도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김 어르신은 사망보험금 1억 원 중에서 70%인 7천만 원을 유동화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20년 동안 나눠서 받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김 어르신은 이제 매년 218만 원을 추가로 받으십니다. 한 달로 계산하면 약 18만 원입니다. 국민연금 65만 원에 이 18만 원을 더하니 월 83만 원이 됩니다. 생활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사망보험금 3천만 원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두 아들에게 각각 1,500만 원씩 물려줄 수 있습니다. 장래 비용으로도 충분합니다. 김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으면 고생 안 했을 텐데. 이제 시장도 자주 가고 손주들한테 용돈도 줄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사망보험금 유동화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럼 이제 누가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건이 까다로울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됩니다. 첫 번째, 나이입니다. 만 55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원래는 65세로 계획했었는데 55세로 낮췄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55세에서 65세 사이에 은퇴하시거든요. 이 기간에 소득이 뚝 끊깁니다. 국민연금은 아직 못 받고 퇴직금은 이미 다 쓰고 이런 공백기를 메워주려고 55세로 낮춘 겁니다. 두 번째, 보험 종류입니다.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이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종신보험입니다. 변액보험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일반 사망보험금만 가능합니다. 재해사망이나 질병사망 같은 특약보험금은 해당 안 됩니다. 세 번째, 납입 조건입니다. 보험료를 10년 이상 납부하셨어야 하고 완납하셨어야 합니다. 지금도 보험료 내고 계시면 안 됩니다. 다 내셨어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도 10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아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험료 내는 사람과 보험 대상자가 동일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남편이 보험료 내고 부인이 피보험자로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는 계약자를 바꾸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대출이 없어야 합니다. 보험을 담보로 약관 대출을 받으신 분들 계시죠? 이 대출을 다 갚으셔야 유동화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왜냐하면 생활비가 부족해서 대출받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말이죠. 여섯 번째, 사망보험금이 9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이 조건에 해당하실 겁니다. 일반적인 종신보험은 1억에서 3억 사이니까요. 이 조건들을 다 충족하시는 분들이 현재 약 76만 명입니다. 금액으로는 35조 원이 넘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해당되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경우를 예시로 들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조건을 말씀드립니다. 30세에 종신보험을 가입하셨고 매달 87,000원씩 20년간 납부하셨습니다. 총 납입액은 2,088만 원입니다. 사망보험금은 1억 원입니다. 이 보험의 70%를 유동화한다고 칩시다. 7천만 원을 유동화하고 3천만 원은 남겨두는 겁니다. 그리고 20년간 나눠받기로 합니다. 55세에 시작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매년 약 164만 원을 받으십니다. 20년간 총 3,274만 원을 받으시는 겁니다. 낸 돈 2,088만 원보다 1천만 원 이상 더 받으시는 겁니다. 65세에 시작하시면 더 많이 받으십니다. 매년 약 218만 원입니다. 20년간 총 4,370만 원을 받으십니다. 왜 나이가 많을수록 더 많이 받느냐고요? 보험회사가 오래 쌓아둔 책임준비금이 많기 때문입니다. 75세에 시작하시면 매년 약 268만 원을 받으십니다. 20년간 총 5,358만 원입니다. 낸 돈의 2배가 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이 금액들은 모두 납입한 원금 2,088만 원보다 많습니다. 이게 이 제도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낸 돈보다 적게 받는 일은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보험금 3천만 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고 장래 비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유동화 비율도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70%가 아니라 50%만 하셔도 되고 최대 90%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받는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소 2년 이상이면 됩니다. 10년, 15년, 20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제도의 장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보험을 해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종신보험을 해지하면 큰 손실이 발생합니다. 지금까지 낸 돈의 70%, 80%밖에 못 받습니다. 하지만 유동화는 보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필요한 만큼만 미리 받는 겁니다. 두 번째 장점, 소득 공백기를 메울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55세에서 65세 사이에 소득이 없습니다.
은퇴는 했는데 국민연금은 아직 못 받습니다. 이 10년이 정말 힘듭니다. 유동화 제도가 바로 이 기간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장점, 안정적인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매년 또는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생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장점, 자녀에게 여전히 물려줄 수 있습니다. 일부를 유동화해도 나머지는 남습니다. 장래 비용이나 상속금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 노인 빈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인 효과도 큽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 38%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72세이신 박 할머니는 혼자 사십니다. 남편은 10년 전에 돌아가셨고 자녀는 없습니다. 국민연금으로 월 48만 원 받으시는데 생활이 너무 빠듯하셨습니다. 병원비만 해도 한 달에 15만 원이 넘습니다. 집세 내고 나면 먹고 살기도 힘드셨습니다. 그런데 종신보험이 하나 있으셨습니다. 사망보험금 5천만 원짜리였습니다. 남편이 살아계실 때 들어준 보험이었습니다. 자녀가 없으니 이 돈을 누구한테 물려줄 것도 아니고 그냥 해지할까 고민하셨습니다. 제가 유동화를 권해드렸습니다. 박 할머니는 80%인 4천만 원을 유동화하셨습니다. 15년간 나눠받기로 하셨습니다. 그 결과 매년 약 310만 원을 받으십니다. 한 달로 계산하면 약 26만 원입니다. 국민연금 48만 원에 이 26만 원을 더하니 월 74만 원이 됩니다. 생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병원도 걱정 없이 다니시고 가끔 친구들과 외식도 하십니다. 박 할머니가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이제 살 것 같아요. 매달 통장에 돈이 들어오니까 불안하지가 않아요. 정말 감사해요. 이게 바로 이 제도의 힘입니다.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후의 불안을 없애주고 존엄하게 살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모든 제도에는 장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아셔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 사망보험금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일부를 미리 받으시면 나중에 자녀가 받을 돈은 줄어듭니다. 1억 원 중에서 7천만 원을 유동화하시면 3천만 원만 남습니다. 만약 자녀에게 큰 돈을 물려주고 싶으시다면 이 제도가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녀의 결혼자금이나 주택자금으로 쓸 생각이셨다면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 해지환급금 기준으로 계산된다는 점입니다. 사망보험금 1억 원을 그대로 연금으로 바꿔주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해지환급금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사망보험금은 1억 원인데 현재 해지환급금이 5천만 원이라면 5천만 원을 기준으로 유동화 금액이 계산됩니다. 물론 납입한 원금보다는 많이 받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사망보험금 전액을 받는 건 아닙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 약관 대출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미 보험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먼저 대출을 갚으셔야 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들도 계실 겁니다. 생활비가 부족해서 대출 받으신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네 번째 주의사항, 최근에 가입한 보험은 효과가 적습니다. 이 제도의 예시로 든 7.5% 예정이율은 1990년대 후반의 보험입니다. 2000년대 이후에 가입하신 보험은 예정이율이 45%입니다. 최근 보험은 23%밖에 안 됩니다. 예정이율이 낮으면 받는 금액도 적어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입하신 종신보험은 유동화에도 큰 효과를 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의사항, 유동화는 부분 해지와 비슷합니다. 좋게 말하면 유동화이지만 사실은 부분 해지입니다. 보험금의 일부를 해지해서 그 돈을 나눠서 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어떤 전문가는 차라리 필요한 만큼만 부분 해지해서 쓰는 게 낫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 누가 이 제도를 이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누구는 신중해야 할까요? 먼저 추천하는 분들입니다. 첫째, 자녀가 없거나 물려줄 사람이 없으신 분들입니다. 박순자 할머니처럼 혼자 사시고 자녀도 없으시다면 종신보험을 유동화하는 게 현명합니다. 어차피 나중에 쓸 사람이 없으니 본인이 쓰시는 게 맞습니다. 둘째, 노후자금이 심각하게 부족하신 분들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안 되고 다른 자산도 없으시다면 종신보험이라도 활용하셔야 합니다. 빚을 지거나 자녀에게 손 벌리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셋째, 55세에서 65세 사이에 소득 공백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조기 퇴직하셨는데 국민연금은 아직 못 받으시는 분들, 이 기간을 버티기 위해 유동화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다른 노후자금은 충분한데 생활비만 조금 부족하신 분들입니다. 주택은 있고 큰 빚도 없는데 매달 현금 흐름이 조금씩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유동화로 생활비를 보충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건강이 좋지 않아서 오래 살기 어려우실 것 같은 분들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중병을 앓고 계시거나 기대 수명이 짧으신 분들은 미리 받아서 쓰시는 게 현명합니다. 이제 신중하셔야 하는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녀에게 큰 돈을 물려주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자녀의 결혼자금, 주택자금, 사업자금으로 쓸 계획이셨다면 유동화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낫습니다. 둘째, 다른 노후자금이 충분하신 분들입니다. 국민연금도 많이 받으시고 퇴직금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이 있으시다면 굳이 종신보험을 건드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을 위해 그냥 두세요. 셋째, 최근에 종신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입니다. 예정이율이 낮아서 유동화에도 받는 금액이 적습니다. 차라리 저축은행 정기예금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넷째, 약관대출을 많이 받으신 분들입니다. 대출을 갚아야 유동화가 가능한데 현실적으로 어려우시다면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다섯째, 건강하시고 오래 사실 것 같은 분들입니다. 100세 시대입니다. 70세에 유동화하셔서 90세까지 받으시면 좋지만 만약 95세, 100세까지 사신다면 그 이후가 문제입니다. 유동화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받지 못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종신보험이 유동화 대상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입하신 보험회사에 전화하시거나 방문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 보험이 사망보험금 유동화 대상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제도를 시행하는 보험회사는 5곳입니다. 삼성생명, 한화생명, 교보생명, KB라이프, 신한라이프입니다. 이 보험회사에 가입하셨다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이라고 확인되시면 보험회사 직원과 상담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 가지 경우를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50% 유동화했을 때와 70% 유동화했을 때, 10년간 받을 때와 20년간 받을 때, 이렇게 여러 경우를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보험회사에서 시뮬레이션 표를 제공합니다. 이걸 꼼꼼히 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동화 전과 후의 총 수령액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유동화하지 않고 그냥 두었을 때 나중에 받을 사망보험금과 유동화해서 지금 받을 금액을 비교해 보시는 겁니다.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 따져보셔야 합니다. 신청하실 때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신분증, 보험증권, 통장사본 정도면 됩니다. 복잡한 서류는 없습니다. 보험회사에서 대부분 처리해줍니다. 신청하신 후에는 심사가 진행됩니다. 대출이 있는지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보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걸립니다. 승인이 나면 유동화 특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때 계약서를 잘 읽어보셔야 합니다. 특히 받는 금액, 받는 기간, 세금, 이런 부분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계약하신 후 15일에서 30일 이내에는 철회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이 바뀌시면 취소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3개월 이내에는 취소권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고령자분들이 잘못 판단하실 수도 있으니까 정부에서 만든 보호장치입니다. 혹시 신청하셨는데 나중에 후회되시면 취소하시면 됩니다. 처음 받으실 때는 연 단위로 받으십니다. 1년에 한 번 받으시는 겁니다. 월 단위로 받는 건 내년 초부터 가능합니다. 전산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서 조금 늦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제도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종신보험을 가지고 계신데 노후자금이 부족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은퇴하셨는데 생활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고 유튜브 링크를 복사해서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 때문에 종신보험을 해지해서 손해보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해서 자녀에게 손 벌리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저도 이 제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 노후는 준비하는 사람만이 행복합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자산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노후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